자, 텔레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트의 청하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텔레칩스 차트를 보면요, 대부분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제 그렇게 좀 세게 올라오다가 오늘은 왜 또 빠지냐. 근데 저는 오늘 차트를 보면서 정반대의 생각이 좀 먼저 들었습니다. 아, 이거 아직 사람들 제대로 헷갈리고 있겠다. 자, 이거 주식에서요, 이 사람들이 제일 헷갈릴 때 가장 중요한 신호들이 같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텔레칩스 딱 그 구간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 텔레칩스 종목 보면서 저였으면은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건지, 어디가 끝인지, 아니면 뭐 지금 팔아야 되는 건지 버텨야 되는 건지 이런 생각 드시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요, 오늘 차트 보면서 제일 많이 나온 말은 이거예요. 아니, 어제는 그렇게 세게 올랐는데 오늘은 왜 또 이렇게 약하게 되는 거야? 왜 빠지는 거야? 이게 제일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요, 이 질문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종목이 끝난 종목은 아니라는 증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아, 내 얘기 같다, 이 생각 한 번이라도 드셨다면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 방송은 지금 같은 애매한 구간에서 이 감정 말고 저는 기준 잡아드리라고 킨 방송이고요. 자, 지금 텔레칩스를 보는 사람들의 심리 딱 제가 세 부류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 11월에 바닥 근처에서 잡고 아직 들고 있는 분들, 자, 수익은 났는데 더 가는 거 아닌가. 자, 두 번째, 우리 11일날 급등 보고 뒤늦게 관심 가지신 분들, 지금 들어가면 고점 아닌가. 자, 세 번째, 아직 못 들어간 채로 차트만 보시는 분들, 이것도 날아가면 어떡하지. 이 세 부류, 이 분들, 세 부류 분들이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자, 뭐죠? 아무도 이 확신을 못해요. 맞습니까? 자, 그리고 제일 여기서 중요한 위험한 선택이 뭔지 아십니까? 자, 겁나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아니고요, 욕심나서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자, 지금 제일 위험한 거는요, 지금 상황에서 이 감정으로 판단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살짝 빠졌다고 아, 역시 끝났나 생각 드신 분들, 반대로 어제 급등 보고 와, 이거 크게 가는 거 아니야? 이 생각 드신 분들, 두 생각 다 지금 이 종목에서는 틀릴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요, 간다 안 간다 결론부터 내리는 방송 아니에요. 왜 11월 24일이 그냥 바닥이 아니었는지, 왜 12월 11일 상승이 반등이라는 말로는 아직 부족한가, 그리고 12월 이 종목이 시장에서 어디를 보고 있을까, 뭐 차트, 재료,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그런 심리 전부 묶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칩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랑 아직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요, 기준 잡고 가세요. 자, 좌측에 보이시는 번호로 텔레칩스 문자 남겨주세요. 막연하게 들고 갈 게 아니라요, 기준을 잡고 대응할 타이밍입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텔레칩스 사면 돈 버는 자리도 아니고요, 무조건 도망쳐야 될 자리 아니에요. 자, 기준 없으면 후회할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기준부터 차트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전에 10월 21일 날요, 진짜 이 윗꼬리의 정체, 이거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10월 21일 요 캔들 있죠? 이거 그냥 저는 윗꼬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저는요, 의미 있는 실패가 찍혔다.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면, 자, 위로는 힘있게 쐈는데요, 이 가격을 종가로는 못 지켰어요. 이 말은 곧 위에 기다리고 있던 매물대 아직 정리가 안 됐다. 이 위에 있던 매물대들이 아직 정리가 안 끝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이후가 중요한데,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반등 나와도 계속 눌리고 기대감 나와도 고점은 계속 낮아지면서 결국 11월 24일까지 끌려서 내려왔어요. 즉, 이날의 상승은 시작이 아니고요, 상단 매물 존재를 공식적으로 확인을 했다 이거예요. 그쵸? 확인됐잖아요. 자, 그리고 매물 정리가 어디서 끝났냐? 제 예상에는 일단은 11월 24일 날에 이날 어느 정도 1차적으로 정리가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던질 힘이 있었으면은 더 던졌을 거예요. 뭐 악재가 새로 터진 것도 아니고 호재가 나온 것도 아닌데 주가가 이제 더 안 밀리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진짜 바닥은요, 뉴스가 아니라 사람 심리가 먼저 바뀌어요. 아, 이거 그냥 들고 가자, 이 가격이면 더 팔 이유는 없다, 이 생각이 퍼질 때 차트는 보통 뭘 만들죠? 보통은 거기서 이제 바닥을 만들기 시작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11일 날의 상승 왜 반등이 아닌지 제 개인적으로 생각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거 그냥 반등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차트를 보면요, 자, 거래량이 좀 달라요. 올라오는 좀 각도도 그렇고요. 무엇보다 바닥 찍고 시간을 썼다는 게 좀 다릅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떨어지다 튄 반등이 아니라요, 한번 정리하려고 다시 위를 한번 보겠다는 한번 시도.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 밀렸다고 해서 이 흐름이 바로 끝났다? 저는 그렇게 안 봐요. 그럼 12월 이 12월 남은 일자, 이 시장은 뭘 기대를 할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12월에 텔레칩스 호재 있냐? 정직하게 말하면요, 대형 단기 호재는 없습니다. 없었잖아요. 근데 주식은요, 항상 기대감, 그 다음에 확인, 이 순서로 움직여요. 그쵸? 지금 텔레칩스에 깔린 기대는 아무래도 이거예요. 차량용 반도체. 자, 그 다음에 SDV 자율주행 스마트 콕핏. 자, 그 다음에 이미 계약된 SoC 개발 물량, 이거 실적 반영 기대 맞습니까? 자, 이 세 개가요, 갑자기 터지는 재료는 아니에요. 근데 연말이랑 연초마다 시장이 반복해서 꺼내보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요, 완전히 죽은 종목이 아니라 다시 보자 리스트에 올라온 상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하나는 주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부분이, 이 종목은 아무 일 없이 천천히만 가는 경우보다요, 어느 순간 재료 한번 붙을 때 한번 크게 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딱 하나예요. 그게 언제냐? 그게 언제냐? 우린 그걸 몰라서 이제 불안해하는 거죠. 그 타이밍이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아무나 잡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이 종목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 타이밍이요, 차트랑 수급 같이 맞아야 아, 지금이구나 하고 나와요. 그래서 이 종목은요, 미리 기준 없이 기다리는 사람보다 타이밍을 준비한 사람이 가져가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텔레칩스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재료가 붙는 그 순간 그 한 번 쏠 타이밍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 타이밍 잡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 타점 실시간으로 맞춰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문자 주시면은 제가 그 타이밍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게요. 올해 그 다음에 내년 초라고 저는 말씀드렸어요. 항상 그때마다 꺼내먹는 재료 그 타이밍에 미리 봐야 되고요. 재료가 시장에 나왔을 때는 어떻게 돼 있죠? 이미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제 방송 보시고 아, 그럼 뉴스 보고 들어가야겠네 하시는 분들 진짜 뭐 주식 안 하시는 분들이죠. 네, 재료가 시장에 나왔으면 이미 떨어졌어요. 우리는 그걸 미리 보고 들어가야 돼요. 맞습니까? 자, 텔레칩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끝난 종목 아니고요. 무작정 달려도 되는 종목도 아니에요. 준비된 사람만 기회를 보는 자리입니다. 12월은요, 확신의 달이 아니라요, 포지션을 나누는 달이에요. 자, 여기서 기준 세운 사람은요, 다음 파동에서 대응하고요, 미리 대응할 거고요. 기준 없는 사람은 불안해하다가 끝에서 고민하고 그렇게 털립니다.
자, 지금 이 방송 보시고 텔레칩스 계속 가실 분들 종목명 텔레칩스 문자 남겨주세요. 막연한 희망 말고요. 기준으로 대응하는 흐름 제가 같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지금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봐주신 분들 정말 수익에 진심인 분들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정말 미래가 바뀔 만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제가 영상 앞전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다면 수익이 따라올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선물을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 진행하시면서 분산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는 위험을 줄이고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분산 투자라는 걸 어느 정도 진행해 드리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정말 수익에 진심인 구독자님들께만 정말 제가 미래가 바뀔 만한, 그럴지도 모르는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수 진행 중인 그러한 종목 하나를 드릴 겁니다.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아닙니다. 그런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에 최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우리 미래가 바뀌어서 오늘의 현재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드릴 이 종목 추후 크게 급등할 만한 종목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정말 오랜 기간 매집 중인 이런 종목을 참여해야 우리 앞날의 미래가 바뀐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예시를 드리자면 엔비디아가 AI 산업을 얘기하기 시작을 했던 게 그래봤자 단 몇 년 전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그때에 비해서 약 10,000% 이상으로 올랐습니다. 우리가 이런 종목을 이런 저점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면 당연히 들어갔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제가 어쩌면 그 기회를 제공해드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도 어떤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만 미리 알 수 있다면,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오를 수 있는지 알 수 있었다면 우리의 미래가 바뀔 수도 있었고, 그게 지금 우리 현재이겠죠. 제가 드릴 종목 아주 오랫동안 이런 매집 구간에 있었고요. 이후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걸 예상할 수 있고, 최근에는 AI와 관련된 이슈들 굉장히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또 크게 갈 기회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이 종목, 자, 우리가 이번에 제대로 한번 미래 바꿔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엄청 오랜 기간 매수 진행을 했고요. 거래량이 엄청 급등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고, 주가가 아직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는 기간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면 정말 얼마나 올라갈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엔비디아가 관련 수혜주로 AI 기술을 포함한 기술로 세계적인 핵심 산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정말 높은 그런 기업이고요. 이후에 엄청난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박스권 구간에서 매집이 진행되었고 현재는 돌파 구간 그 초입부에 다가온 걸로 예상됩니다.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미래 한번 바꿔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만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미래 두 글자만 전송해주세요. 우리가 올라탄 뒤에 흔들림이 오고 기다리면 또 눈앞에서 달아나 버리는 게 주식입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정말로 이 미래 한번 바꿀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높은 이 기회를 제공해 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비트코인도 초반엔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았을 때 단돈 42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현기점 약 1억 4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급등할 만한 종목들이 있고 이제 상승 초반 구간에 있다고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 전화번호로 미래 두 글자 보내주시고 수익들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멋진 미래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